자, 780번입니다. 어느 날 송인의 학교 학생들의 통학수단과 지각생을 조사하였더니 다음과 같았다. 전체 학생의 40%는 자전거로 나머지 60%는 걸어서 등교한다. 자전거로 등교한 학생의 15분의 1과 걸어서 등교한 학생의 20분의 1이 지각하였다. 자, 임의로 한 명이 지각한 학생일 때 자전거로 등교했을 확률을 구하시오. 자, 지각한 학생을 뽑을 확률을 PA라고 하고 자전거로 등교한 학생을 뽑을 확률을 PB라고 하면, 자, 저희가 구하는 건 A에 대한 B의 조건 확률이죠. PA분의 PA 교집합 B가 됩니다. 자, 이때 PA는 자, 자전거로 등교하는데 지각할 학생들의 확률과 걸어서 등교하는데 지각할 학생들의 확률의 합이 되고요. PA 교집합 B는 자전거로 등교하는데 지각한 학생이에요. 자전거로 등교하는데 지각한 학생이다. 자, 그러면 요거부터 볼게요. 자전거로 등교하는 학생은 40%니까 5분의 2죠. 이 중에 15분의 1이 지각을 한대요. 걸어서 등교하는 학생은 그럼 5분의 3입니다. 그죠? 20분의 1이 지각을 한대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75분의 2가 되고 얘는 100분의 3이 되죠. 자, 그러면 분모는 이 둘의 합입니다. 그죠? 확률이 이제 이렇게 되겠죠. PA가 75분의 2 플러스 100분의 3. 자, 분자는 자전거로 등교했는데 지각한 학생. 요거 그대로 쓰시면 되죠. 75분의 2를 쓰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요걸 이제 정리를 해야 되는데, 300. 자, 300으로 통분하겠습니다. 자, 얘가 지금 300분의 8이 되고, 얘가 300분의 9가 돼요. 따라서 300분의 17. 자, 분자는 300분의 8이 되죠. 얘랑 같습니다. 그죠? 따라서 약분하면 17분의 8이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